동토왕래장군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 이 좀 이천이십삼 년이 계묘년이죠.
음, 음,
이 운세를 좀 한번 띠별로 알아볼 건데, 일단 이 열두 띠 중에 가장 첫 번째 띠입니다.
음, 음, 음. 쥐띠?
네, 맞습니다.
아, <laughs> 음,
그래서 이 쥐띠 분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의 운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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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선생님께서 이 먼저 사십 세 되시는 분들 먼저 이렇게 운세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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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갑자생 쥐띠야, 이 사십이.
네.
응, 이 사십의 갑자생에 나는 이 쥐띠들이, 어, 임인년, 쉽게 얘기하면 이천이십이 년에 응, 굉장히 부부간에도 사이가 안 좋고 몸도 아프고 모든 게 다 안 좋았어.
네. 음, 네. 네. 음, 네.
삼재팔난이 들어오면서 어, 어떤 분들은 관재수도 겪고 이별수, 부부간의 이혼수도 겪고 했던 분들도 꽤 많아.
음, 네. 네.
그래서 금전에 또 투자한 곳에 금전의 손실, 또 안타깝게도 문서를 서른아홉에 잡지 말아야 될 때, 임인년에 서른아홉 그 임인년에 문서를 잡았는데 집값이 확 내려가고 <laughs> 마음고생을 엄청 하고 이자는 또 막 내야 되고 그런 분들도 사실은 있을 거야.
음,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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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보면, 네. 네.
그래서 이 이제 사십 세 쥐띠 분들이 굉장히, 어?
음, 네.
서른아홉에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는 거야.
네. 음, 음,
어, 그 마음고생을 하고 이제 그 마음고생에서 헤어나와 갖고 이제 계묘년이잖아.
네. 네.
이천이십삼 년에 음, 편해져야 되잖아.
네.
근데 이 편해져야 되는데 <laughs> 편해지지가 않고 <laughs> 이천이십삼 년도 어, 마음의 준비를 좀 단단히 먹어야 돼.
음, 음,
그러니까 마음, 마음을 좀 단디 먹어야 된다는 거야. 삼재 팔란 띠가 쥐띠, 용띠, 잔나비띠잖아.
네. 네.
이렇게 세 띠 중에 사실은 나갈 때까지 안 좋은 띠가 쥐띠야.
음,
어, 그러니까 들, 들삼재, 둘삼재, 날삼재 다 크게 겪는 게 신기하게도 어, 이 쥐띠들, 쥐띠 분들이란 말이야.
음,
그래서 이 쥐띠 분들이 어, 마음을 좀 이렇게 단단히 먹고 조금 어려운 일이 처-, 처했어도 잘 이겨낼 그럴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지.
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음, 이 쥐띠 분들이 예를 들어 이제 뭐 금전인, 금전 손실, 뭐 관재, 구설 시비, 또 잦은 이동, 이런 직장에 있었다가 또 옮기고, 또 여기서도 뭐 구설이 있어서 또 옮기고, 이런 것들을 이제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좀 덜해.
음, 네. 네.
응.
음,
다행히 그래도 좀 나아.
덜하고 조금은 작년보다 낫다는 말은 해.
네.
하지만 삼재팔난은 똑같이 겪는다는 거. 그래서 조심하셔야 된다는 거 어, 일러주고 싶어.
음. 음.
그리고 또 어, 이분들한테 어, 좋은 거는 또 하나 있어.
아, 네. 어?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다 나쁜 건 아니고 어, 예를 들어 어, 이, 이분들이 뭐 가게를 판다거나 내가 자영업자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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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그 가게 문서 매매가 안 됐어.
네.
근데 그러면 가능해.
음.
문서의 매매는 사월, 오월 이후부터 들어오는 수야. 그래서 이 사십 대 어, 쥐띠분들이 그 문서 때문에 머리 아프게 생각했다면 음, 계묘년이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음. 네네네.
그 다음에 이제 오십이 세대는 임자생분들이 있어.
네. 네.
이 임자생분들도 건강으로 많이 쳤을 거야.
음.
어, 임인년에 몸이 공곤하고 여기 아팠다가 저기 아팠다가 하나 났으면 딴 데 <laughs> 또 아프고 또 하나 괜찮아지면 또 딴 데 이상이 있고 이런 식으로 병원을 들락달락 들락달락 했을 수가 있어.
네. 음. <laughs> 아. 네.
어, 그리고 이제 사고, 어, 잦은 교통사고 또는 이제 뭐 다리를 삔다든가 이런 사고수도 사실은 이 임자생분들이 어, 임인년 호랑이에는 겪었어.
음. 네. 음.
어, 겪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손재수, 음, 이분들도 역시 사기를 당한다거나 어, 어떤 데 투자를 했는데 손해를 봤다거나 이런 분들도 분명히 있었을 거라고 나와.
음. 아, 네. 네. 음.
근데 계묘년에는 <laughs> 다행히 그런 거에서 벗어나.
네. 네.
어, 임자생분들이 좀 안정을 찾아.
오.
어, 그리고 하반기가 내려갈수록 오히려 좋은 일도 있어.
음. 네. 음.
음, 그래서 생전 어, 팔리지도 않았던 예를 들어 이제 묵은 문서, 어, 몇 년, 사, 오 년씩 갖고 있던 문서도 하반기로 내려가면 문서도 해결이 나고, 음, 또 이동, 음, 내가 집을 한번 이제 집값도 좀 내려갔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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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자가 좀 비싸도 싼 집으로 좀, 좀 싸고 저렴한 집으로 내가 한번 이동하고 싶어. 그럼 하반기 때, 음, 그런 문서운도 들어오는 그런 격이야.
네. 음.
그래서 임자생 분들은 다 나쁘다고는 볼 수 없고, 어, 계묘년에는 그래도 좀 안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
오. 어.
음, 그 다음에 어, 이 경자생 분들이 있어.
네.
육십네 살이 되는 음, 경자생 분들이 있는데, 아, 이 경자생 분들, 응?
네. 네.
졸락말락 졸락말락 <laughs> 쉽게 얘기하면 어, 육십부터 어, 육십 세까지 어떻게 보면 졸락말락 졸락말락 이런 경우만 지나간 거야.
네.
물론 좋으신 분들도 있었어.
네.
음, 문서도 잡으신 분들도 있고, 또 이 경자생 분들이 자손들 결혼해서, 어? 또 식구가, 아이를 낳아서 식구가 되신 분들도 있고, 또 이제 이 경자생 분들이 생각지도 않은, 어, 무슨 뭐 당첨 있잖아.
네. 네.
뭐 예를 들어 어디 청약을 넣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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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아, 네.
작년 재작년에 그랬다는 거야.
음.
작년 재작년, 지금이 아니고 작년 재작년에 그런 것도 겪으셨을 거야.
네. 네. 오.
어, 그래서 나쁘지만은 않았고 좋았어.
네.
어, 그런데 그런데 이제 삼재 팔란이 딱 들어오면서, 삼재가 딱 들어오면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 아픈 곳이 없어.
네. 네.
<laughs> 다 두드려 맞은 것 같이, 몽둥이로 두드려 맞은 것 같이 몸이 그렇게 아파.
어.
어. 그래서 경자생 분들은 첫째도 건강, 두 번째도 건강, 세 번째도 건강을 조심하셔야 돼.
네.
자칫 잘못하다가는 병원에 가서 진단명을 얻을 수도 있어.
네.
어.
아, 여기서 진단명이라고 말씀하시는 거는 뭔가 이제 큰 병이나, 아,
그렇지. 수술을 해야 될 수 있는 그런 어, 진단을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약을 평생 먹어야 되는, 음, 예를 들어 뭐 당뇨 진단을 받아도 당뇨도 낫는 병이 아니잖아 쉽게.
네. 음, 네. 그쵸.
그러니까 약을 꾸준히, 혈압도 그렇고 쉽게 낫, 낫는 병이 아니고, 그리고 이제 뭐 어, 예를 들어 이제 관절 쪽에 무릎, 음, 뭐 이제 어, 이렇게 어깨, 어, 이렇게 꺾이는 그런 관절 쪽으로는 어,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 경자생 분들.
네. 네. 음, 네. 네.
어, 그래서 지금 날씨가 춥잖아.
어, 네.
어, 미끄러져서 다치면 자리 보존하고 누울 수도 있어. 어, 굉장히 위험해.
음,
그래서 조심, 건강, 사고, 음, 경자생 분들한테는 굉장히 주의하라고 하고 싶어. 음.
아, 네. 마지막으로 이 쥐띠분들 꼭 조심하시라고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어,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눌삼재를 겪어야 되는 이 쥐띠분들이 가장 조심해야 될 거는 어, 그래도 건강이라고 봐요.
네. 네.
어, 그리고 또 이제 사고 이런 거라고 봐요.
음,
금전은 물론 금전을 모아놨다가 한꺼번에 다 날리면 물론 속상하겠지.
그쵸.
하지만 돈보다 중요한 거는 어, 그런 사고나 어, 건강으로 내가 신체적으로 큰 음, 그런 어, 안 좋은 일을 겪는 게 더 무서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삼재에 조심조심, 운전도 조심조심, 뭐든지 조심조심 <laughs> 그렇게 다녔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좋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